오늘 성경 말씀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볼게요. 네, 성경 여기 있습니다. 네, 성경 찾는 요한 일서 맨 마지막입니다. 쪽에 네. 잠시만요. 자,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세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네, 요한복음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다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맞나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네.
네, 다시 읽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그는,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마지막 로마서 팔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네, 지난주 저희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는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볼 겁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생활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솔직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도요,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어느 순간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어, 내가 구원받은 게 맞나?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는 어, 이제 다락방이라는 부분에서 너무나도 강하게 구원에 대한 확신을 이야기해왔는데요. 어, 그것 때문에 우리가 거의 뭐 각인되다시피 그냥 무의식적으로 툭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머리로 알고 말로는 얘기하는데 실제 우리 삶은 구원의 확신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거죠. 예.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 넘어지는 가운데에, 힘든 가운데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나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어려움이 올 때에, 그 어려움이 한 번이 오고 끝난 것 같은데 또 오고, 아 그래 끝났구나 하는데 또 연속으로 올 때에, 그렇죠? 그럴 때에 우리는 쉽게 흔들립니다. 이런 생각 드는 것은요, 이상한 일이 아니죠. 오히려 우리가 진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 질문 또한요, 고민 또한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왜냐? 지금 그러한 질문과 고민이 왜 나옵니까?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그 관계를 생각하기 때문에 오는 질문인 거죠.
그런 걸 관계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냥 끊어버리게 됩니다. 어떤 걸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라는 부분, 이 구원의 확신은 우리가 느낌으로, 아 그래 내가 지금 조금 은혜 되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뭔가 교회 다니고 난 다음부터 우리 가정이 좀 괜찮아지는 것 같고 뭐가 한 것 같고 그런 느낌으로 잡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 그렇게 되면 기준이 무언가가 되어지는 상황이 기준이 되고요. 또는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그 열심을 통해서 오는 그 뿌듯함이 구원의 기준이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 상황이 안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지고요. 행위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열심히 내 노력으로 열심을 하다 보면은 되어질 때는 좋은데 안 되어지거나 내가 하는데도 오해가 생기고 비난받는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이러한 구원의 확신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아서 이 자리에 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구원의 확신은 근거로 잡는 겁니다. 무엇을 근거로요? 말씀의 근거로 삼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은 파도처럼 왔다가 파도처럼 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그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 바위 위에 우리가 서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확신이 없이 살기를 원하지 않지요. 오늘 읽은 요한보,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 보시면요. 십삼 절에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알게 하려고 말씀하신 겁니다. 구원은 대충 믿는 것이 아니라 혹시 되면 좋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너희가 영생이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오늘 십일 절 말씀이 더 중요하죠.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정리하자면요, 영생, 오늘도 얘기했죠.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내 삶을 이어져 가지고 지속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천국에 가서까지도 그 관계가 계속 지속되는 거죠. 그것이 구원이죠. 이 영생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오늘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단단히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영생은 내 감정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하나님이 주셨고 그 생명이 우리의 감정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이 구원의 확신의 시작입니다. 확신은 내가 붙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붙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강단에서 얘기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확신이고, 붙드시는 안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졌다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구원의 확신을 하는 데에 가장 큰 적이 있습니다. 그게 죄고요. 죄보다도 더 큰 것이 감정 중심의 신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와, 내가 좀 믿음이 좋아진 것 같다. 마음이 매일 뜨거워. 말씀 읽을 때 뜨겁고 예배 드릴 때 뜨겁고 눈물이 나고, 오, 최근에는 기도도 너무 잘 되고 또 기도 빨이 좋다 그러죠. 어, 막 기도했는데 바로바로 응답이 오는 것 같고 막 그러면서 확신이 올라갑니다. 근데 어느 날 마음이 무뎌지고 기도도 잘 안 되고 기도했는데 응답도 잘 안 오고 예배 왔는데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예배 오는 그 시간이 너무나도 무겁고 힘들고 시간이 가지 않는 그 자리에, 그러니까 돼요. 부담감이 생기고, 그리고 살아가다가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아, 내가 예배 안 드려서 그런가, 내가 기도 안 해서 그런가, 아, 이래서 그런가, 죄책감이 올라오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 우리도 모르게요, 이러한 구원의 확신이 점점 멀어져 갑니다. 그것은 확신이 아니라 기분입니다. 기분. 내 컨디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유지되는 것, 그것이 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믿음은 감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내 손에서 놓치지 않겠다고 얘기하시죠. 요한복음 십 장 말씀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뭐라고 얘기하시죠? 나는 그들을 안다. 나는 그들을 알며라고 얘기하죠. 여러분이 예수님을 아는 것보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더욱더 잘 아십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무엇이라고 약속하십니까? 그 누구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이야기하시죠.
그러면요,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어, 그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되었고 우리를 붙드시고 절대로 안 뺏긴다 그러니까 이제는 막 살아도 되나? 어, 이제 막 해도 되나? 그렇지 않죠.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가벼이 여기면 안 됩니다. 그거는 확신이 아니라 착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강단에서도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뭐냐? 영적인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 무엇을 가지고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힘들고 넘어졌다 해서 끝났다고 생각하면요, 그거는 복음을 모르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완전히 버림받지 않습니다. 왜냐? 주님의 손이 나를 단단히 붙잡고 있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넘어졌을 때 붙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정죄함이 없나니 할 때 정죄는 무엇입니까? 야, 너 끝났어. 너는 자격이 없어. 너 이제 하나님 자녀가 아니야. 하나님 너 싫어해. 너 포기하셨어. 이게 정죄입니다. 근데 복음은요, 다시 돌아와라. 넘어졌어? 괜찮아. 일어서서 다시 와. 어, 실패했어? 괜찮아. 다시 시작해. 걱정하지 마. 내가 항상 너를 붙들고 있으니까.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라고 하는 게 뭐예요? 너 끝났어, 안 돼. 이게 아니라 복음으로 대해라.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지금 연약할 수 있어. 하지만 이것만 기억해. 하나님이 너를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끝까지 붙들고 계시고 그 손을 절대로 놓지 않으실 거야. 그러니까 다시 시작해. 다시 돌아와. 이처럼 구원받은 사람은요, 누군가를 정죄하는 가운데 있지 않고 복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가 더 아프게 느껴지죠.
그러나 죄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다는 생각하는 순간요, 우리는 복음의 중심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복음은 정죄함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한 문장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은 나의 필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다. 이 확신의 핵심은 내가 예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붙드신다. 흔들릴 때에요, 꼭 이 말씀을 생각하세요. 그 누구도 나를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가 없다. 그 누구도 예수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우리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상황에 우리가 주저앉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님의 손은 흔들리지 않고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요 성경 구절 암송하실 수 있으면은 암송하시고요. 힘들 때마다 하시죠. 이 상황 나를 주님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가 없다. 어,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흔들릴 수도 있고 어, 지칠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은 나를 붙들고 계시고 이러한 상황이, 이러한 문제가 나를 결코 무너뜨리지 못하고 주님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가 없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은혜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감정과 상황이 아니라 주님 말씀 위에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나를 붙드시는 예수님의 손을 바라보게 하시고 정죄가 아니라 은혜로 다시 일어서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는 저희가 나는 누구인가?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렇다면 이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네, 보겠습니다.